안녕하세요. 좋은 사람 좋은 이야기의 박지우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좋은 분 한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이름에 걸맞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빛이 나는 시대잖아요. 정말 교회에서는 장로님 하면은 여러분 생각하는 이미지가 있을 텐데, 오늘은 정말 그 이름에 걸맞는 장로님이 해야 하셔야 될 일들을 정말 하고 계시는 양유환 장로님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우리 장로님에 대해서 간단하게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 이름은 양유환입니다. 제 나이는 70이고, 제가 섬기는 건 필그림 교회를 섬기고 있고요. 제 사역은 소셜 서비스 프로그램을 사역하고 있고,
지금 아까 소셜 프로그램 그걸 도와주고 계신다고 했는데 그게 어떤 건지 잠깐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희가 그 소셜 서비스 프로그램이라 그러면은 우선 그 정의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근본 정신, 그 이웃사랑을 토대를 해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갔을 때에 우리의 그 모든 사회적인 그 필요에 돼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여러 분야를 종합적으로 세부적으로 말씀드린다면은 0세에서 18세, 19세 미만, 그 다음에 19세에서 65세, 또 65세에서 그 이상 되는 모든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필요한 그 사회적인 보장제도, 그걸 말씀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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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많은 분들을 도와주셨을 텐데 그 언제부터 그 일을 시작하셨나요?
제가 이 사역을 시작한 동기는 2003년쯤에요.
2003년. 예.
2003년쯤에 제가 섬겼던 그 어떤 목사님께서 우리가 요 지역사회를 한번 좀 섬겨보자 해서 어느 그 이 노인이 계시는 양로원을 한번 가서 목사님 사역에 저는 이제 보조 역할만 이제 하러 갔는데, 워낙 거기 입마하기 전에 주의점이 너무나 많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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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주의점이요?
뭐 조심해라.
조심해라.
여기 들어와서는 환자를 만지지 말라.
예. 네. 네.
휠체어를 만들지 말라. 하여튼 여러 가지 우리가 라이센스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겁이 났었는데, 겁이 났지만은 한편으로 거기서 감동을 받은 게 뭐냐면은 목사님이 설교 말씀을 끝난 다음에 찬양을 부를 때 어느 60 중반에 든 분이 신체 건강하신 분이 이 몸을 이렇게 잘 못 쓰시는 분인데 1절, 2절 부를 때 전혀 감각이 없었는데 성경책 411장 그 예수 사랑하심을 이게 두 손을 펴서 그 앞으로 이렇게 갖다 보여드렸더니 내 오른쪽에 그분이 눈물이 떨어지는데 얼마나 뜨거웠는지, 뜨겁다 그럴까요?
아, 주의사항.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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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하여튼 굉장히 뜨거웠는데 제가 가슴이 좀 덜컹 주저앉았어요.
네. 네. 네.
왜 그러냐면은 이건 뭘 내가 좀 잘못해서 저 환자가 불편이 있어서 저렇게 우나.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끝난 다음에 거기 CNA한테 부탁을 했어요.
네.
난 저분한테 잘못한 게 없는데 저분이 눈물을 흘리는데 걱정이 된다.
네. 네.
이제 그러고 얘기만 하고 다음 주에 가서 그 CNA한테 물어봤더니 그분께서 말씀하시길이 그분이 일찍 젊은 나이에 미국에 왔는데 한국에서는 예수를 잘 믿었었는데 미국에 가서 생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수를 잊어버렸다가 여기 들어와서 찬양을 들었는데 옛날 생각이 나서 저렇게 눈물을 흘리는데 너무나 아주 손이 좀 제가 좀 뜨겁다는 표현이 좀 맞겠고, 두 번째는 우리가 여기 한국하고 미국하고 어떤 문화적인 차이가 있겠지만 제가 언젠가 한번 그 맨하탄 길을 이렇게 하이웨이를 오다가 차가 좀 펑크가 났는데 그 펑크가 이 밖으로 좀 못 빼요.
네. 네. 음, 네. 말씀과 찬양을 들으면서 그랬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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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여러 가지 장치를 다 했어도.
네.
그런데 서너 사람들이 와서 May I help you,
도와주셨구나. 어, May I help you 하면서 <laughs> 외국인들이요.
may I help you. 그래서 외국인들이 뭐 어떤 사람 어떤 인종 갈등이 다 떠나서 그랬을 때 제가 그분들 도움을 받고 집에 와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네. 네. 음, 네.
May I help you.
아, 그렇죠.
전혀 모르는 사람이 이 성경적으로 내가 무엇을 좀 찾아보면 좋을까 그랬더니 거기에는 긍휼적인 compassion 마음이 저분들이 갖고 있어서 저를 했구나.
예. 음, 음, 네. 아, 가능했구나.
그러니까 어떤 그 이웃사랑, 그 예수님께서 그 섬겼던 아무 조건 없는 이웃사랑, 여기에 굉장히 제가 감동해서 그 마음이 제가 해서, 그래서 제가 그 당시부터는 제 차 안에 그 점프 라인 갖고 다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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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항상 갖고 다니시는.
<laughs> 갖고 다녀서 겨울철이라든가 어디에 이제 중간에 또 이렇게 그런 분, 어떤 이제 우리 한인 슈퍼마켓 같은 데 보면 차가 이제 시동이 안 걸리는 사람 보면 가서 나도 역시 그분들이 나한테 했던 may I help you, 뭘 좀 도와드릴, 뭐가 무슨 있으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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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마음이 좀 있었다가,
네. 네.
제가 이제 2009년도에 제가 이 시무 사역을 마치고, 장로 시무 사역을 마치고, 이제 사역으로 무슨 일을 좀 해야 되느냐 공부할 때 역시 그 compassion 마음, 어떤 그 긍휼로 그 마음이 해서
네. 할 수 있을까? 긍휼의 마음. 예. 선한 행위를 받았을 때 그것을 그냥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 장로님은 그 감사함의 마음으로 본인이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가겠다고 이렇게 그 어떤 사람들의 선행을 받고 본인도 그렇게 살아가는 지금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참 그런 모습이 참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그동안 벌써 꽤 하셨잖아요. 10년 이상 하신 거 아닌가요?
10년은 안 됐고요. 한 9년, 그 정도, 한 8, 9년은 좀 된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제가 알기로는 저도 소셜 서비스 한번 가서 큰 도움을 받았던 경험도 있고요.
아, 참 많이 했네.
<laughs> 그리고 또 호스피스 사역하면서 이렇게 기억에 남는 일들 참 이런 일 하면서 마음이 뿌듯하고 또 가슴 벅차고 감동됐던 그런 내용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예.
어떤 혹시 소개해 주실 만한 내용이 있으신가요?
우선 소셜 서비스 사역에서 먼저 한 두 가지 예를 든다면은요.
네.
하나는 우리 지금 한인 사회들이 여기 큰 꿈을 갖고, 그냥 지금 나이 연세가 한 50 넘은 분들이 여기 25년, 30년 전에 오신 분들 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그분네들은 미국이 굉장히 커 보였고, 또 여기에 이민의 어떤 그 소망을 가지고 왔는데 막상 와보니 자기 그 생활권에 어려움이 있어서 어떤 그 앞을 못 보는 거예요.
네. 네. 네.
장래를 봐서 내가 시니어의 준비를, 내가 노후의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을 전혀 무방비 상태.
음.
왜?
네.
현실에 너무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현실에다만 이러다 보니까 어떤 5년, 10년, 20년을 내가 시니어에 대한 것을 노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전혀 예측을 못하는 거예요.
네. 네. 미래를 계획하지 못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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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뭘 그 중에 저도 한 사람이었고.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런데 그분네들 그 연세에서 50대, 55세, 60 초반 이렇게 와서 제가 이제 그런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시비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네. 네.
참 기뻐서 즐거워서 감사의 눈물을 흘리고 한 사람도 있고, 몰랐던 것을 알게 돼서 자기는 거기에 해당이 된다는 사람.
네. 알게 되니까. 아. 아, 그런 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이제 그 상담이 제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60 한 초나 중반에 온 사람은 전혀 몰라서 그런 프로그램을 있는지도 모르고 지금 그 나이 하려니까 너무 늦어서 울고 가시는 분.
네, 네. 네, 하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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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지도 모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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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잠시만요, 장로님. 어떤 분들이 해당되면 어떤 분들이 도움받을 수 있는지.
우선 첫째는 여기 우리가 너무 여기 미국 사회를 조금 알아야 되는데, 미국 사회에서는 일단은 세무보고를, 자기의 기본적인 세무보고를 좀 해야 되는데, 근데 그 기본적인 세무보고가 그렇게 많은 거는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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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게 분기별로
네. 아, 그걸 한 사람이 가능한 거라죠? 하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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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분네들이 그게 충분한 계기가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현실에 있다 보니까 그걸 좀 피해간 거죠.
네. 못하고, 네. 네.
피해가다 보니까 이제 시니어가 돼서 65세에 혜택 받고 66세 받고 또 그 더 필요할 때는 62세 얼리적으로 이제 받는 모든 조건들, 그걸 다 준비가 안 돼 있다 이거죠.
네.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준비가 된 사람은 기뻐서 이런 것은 자기가 어떤 복권을 타고 가는구나 하는 느낌이 가진 사람.
네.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tax 보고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거는. 근데 그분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이거죠.
네, 네.
그게 무슨 많은 금액도 되는 게 아니고 기본 누구나 그거는 할 수가 있는데 좀 너무나 현실에 얽매다 보니까.
네. 네. 네.
두 번째는 소셜 프로그램에서 가장 좀 했다는 것이 뭐냐면은 본인이 조건이 되는데
음.
그 조건을 찾지 못해서, 그 여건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다가 어떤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이 있어서 고민했을 때 저희들이 이제 그걸 저희들이 그거 됩니다 <laughs> 하고 이제 그걸 저희들이 해드리는 게 아니라 정부의 프로그램을 공유해서 그분에게 알려드리고 그분에게 apply 해드려서 그분이 그런 혜택을 받아서 어떤 그 병원의 프로그램에 조금 더 어려움이 없게 되는 분, 그런 거.
네. 음. 음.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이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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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는 것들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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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꼭 극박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미리미리 사전에 어느 정도의 이런 가능한 사회보장 제도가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기는 장로님께서 도와줄 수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언제 어디서 그러면 도움을 네.
그러니까 네, 저희는 원래가 제일 처음에 저희가 시작할 때는 일주일에 한 번 이제 목요일 날만 한 4시간 했었는데 이런 분들이 자꾸 오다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구나 해서 시간을 늘렸어요.
네네네. 네. <laughs> 네네. 네.
제가 월요일 날, 화요일 날, 금요일 날은 오전에, 그다음에 목요일 날은 풀 데이를 하고, 그다음에 그 나머지는 이제 그 병원에서 그 환우들 찾아뵙고 그분의 영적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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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풀타임으로 사역하시고 계시네요, 지금. 그걸 알아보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주소가 256 Broad Avenue 2층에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이름은 지금은 네이버 플러스라고 그러고요.
이름은? 예, 네이버 플러스.
네이버 플러스.
예. 네.
그 다음에 전화번호가 201-461-0909로 되어 있습니다.
네. 글로 연락하시면은 이제 미리 appointment를 하시고 장로님 만나실 수가 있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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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이제 apply 해드리는 거는 서류적으로만 작성해서 드리면은 시간이 30분이면 되는데, 상담은 그분의 그 사정에 따라 그분이 지금 어떻게 해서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그분 또 그 이 spouse, 그죠, 이 배우자 관계까지 다 연결을 하고 자녀에게 연결하면 보통 어떤 데는 1시간이 보통 걸립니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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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와서 기다리시는 것보다 저한테 미리 예약을 해 주시면은 이제 거기에 또 오실 때 무슨 서류를 좀 갖고 오시면은 거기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이 해드리는 건 아무것도 없고 정부의 그런 프로그램을 공유해서 그분에 맞게끔 이렇게 저희들이 이렇게 알선해드리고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간이 좀 이게 필요합니다.
뭐 필요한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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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네. 너무 귀한 사역 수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닙니다.
그 호스피스 사역 하시면서 혹시 지난번에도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상을 받으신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아닙니다. 그거는 봉사상을 탔는데요.
네. <laughs> 네.
그건 제가 받되는 것보다도 저희 이제 같이 사역하는 그 호스피스 자원봉사님들 계세요.
아, 몇 분이나 계세요?
네. 지금은 한 20명 정도 됩니다.
아, 그렇게 많이 있어요?
네, 있는데 그분이 받으실 걸 내가 대신해서 받았을 뿐인데, 저희 호스피스 사역은 그 암 환자의 그 마지막 남은 그 여정을 우리가 그 소망과 평안으로 섬겨드리는 건데, 저희들이 그분에게는 무슨 뭐 의학적인 지식이 있어서 그분들한테 어떤 의학적으로 드릴 그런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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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베네핏을 드리는 것도 아니고 오직 이제 어떻게 보면 소셜적으로 그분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걸 제공해 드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남은 그 여정을 좀 평안과 예, 소망.
네. 그리고 네, 평안하게 구원받고,
이제 그 중에서 우선순위가 있다면 아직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분.
네, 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그분이 이제 병원에서 기도를 해주죠.
음,
이분의 남은 그 여정이 얼마만큼 될 것 같다.
시간, 예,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영혼구원을 뭐 우리가 병상세례를 준비한다든가 그분이 마음을 제일 중요한 것이 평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갈 수 있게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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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어중중한 사람이 있어요.
네,
그 호스피스를 의사의 두 분에서 이렇게 받았지만은 좀 어중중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죽은다면은 하나님 품으로, 산다면은 가족의 품으로.
네,
근데 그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그 믿음의 그 반석에서 세움받고 보낸다는 것이.
네, 네,
근데 지금까지는 참 그게 아주 잘 됐어요.
네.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아, 저런 일이라면 나도 같이 돕고 싶 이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또 계속 정말로 계속 지금까지 하시는 일들을 보니까 도움을 주는 일이잖아요. 이거 누구에게 계속 살리고 도움을 주는 일이라 정말 이 장로님으로서 정말 귀한 일을 하고 계신다 생각 들고요.
예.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 물론 앞으로 계속 하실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하시겠지만 그래도 장로님이 뭐 또 생각하실 때 앞으로 이런 일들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바라고 하는 생각, 바라는 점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기대하는 것?
이제 어디 우리 필그림, 우리 제가 섬기고 있는 네이버프러스를 혼자보다는 우리가 한인 단체, 우리가 하나가 돼서 이제 이게 하나로 좀 이렇게 공유해서 나가는 게, 특히 우리가 여기 뉴저지면 뉴저지 교회에서도 이런 좀 연합돼 가지고 나가는 것이 어느 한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어디까지나 하나님에 대한 영광을 좀 돌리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섬김에 우리가 본을 우리가 지금 실행 그걸 섬기는 좀 단계가 있으니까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지역을 그렇게 섬겼으면 얼마나 좋을까.
네. 연합해서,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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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소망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너무 좋고요. 그것이 바로 러브 뉴저지라는 이 선교적 무브먼트가 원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네,
오늘 이렇게 장로님이랑 얘기를 들으면서 사실 뭐 그렇게 대단한 뭐 이런 그런 일이라기보단 사실 누구나 해야 하는 일인데 하지 않은 일을 장로님이 하시니까 더 그것이 크게 보이거든요. 근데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이 세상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분명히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사회의 어떤 혜택을 받고 분명히 보이지 않는 손길에 의하여 감사하며 살아가야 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분명히 살고 있는데, 누구도 그 받은 은혜를, 받은 그 섬김을 되돌려 주려고 하지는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일을 정말 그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사람들에게 이렇게 더 힘들고 어려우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주려고 하는 장로의 마음이 사실 당연한 건데 그렇게 못하다 보니까 더 크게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서 참 이렇게 많은 도전이 될 것 같고요. 예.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아마 주위를 둘러보면 받은 은혜가 참 그죠? 많을 것 같은데 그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그래서 뉴저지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받은 은혜를 또 주위 지역 사회에 되돌려 줄 수 있는 마음들이 생겨졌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오늘 얘기를 들으면서 참 다시 한번 저를 돌아보는 시간이었고요. 앞으로 장로님 하시는 사역에 하나님의 그 또 큰 은혜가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게 되기를 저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저희들에게 좋은 삶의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네.
또 다음에 또 다른 일들 인해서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장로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